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네네. 어, 명절 치고는 또 많이 오셨네요. 네, 감사드리고 어, 가스펠 프로젝트는 여러분 지나도 또 유튜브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놓치신 분들은 또 보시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책, 네, 책을 꼭 가져오셔야 하고요. 그리고 어, 책을 좀 미리 읽어보셔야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예, 제 책 내용 중심으로 하는데 이거를 일일이 다 읽지 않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이 어, 책을 좀 읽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어, 대부분 이제 아시는 내용들이 많이 나올 테지만 또 우리가 말씀을 다시 한번 새기고 또 다지는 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 과고요. 어, 창세기는 제가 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사건과 네 인물로 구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네 가지의 사건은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 사건까지가 되겠고, 이후에 네 가지 인물이 아브라함, 야곱, 이삭, 요셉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이제 네 가지 사건 중에서 두 번째 사건인 타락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삼과 인간의 반역이고요. 자, 삼십육 페이지 우리 신학적 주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죄는 우리와 하나님, 사람들, 그리고 세상과의 관계를 깨뜨립니다. 자, 어, 도입으로 들어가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선악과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이 먹지 말아야 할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먹지 말라고는 했지만 이 선악과를 먹었을 때 구체적으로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부터 시작해서 이 선악과를 먹으면 왜 안 되는지 여러 가지 타당한 이유를 들어서 설명하고 계시다, 계시지 않다? 계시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냥 먹지 말라라고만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악과에 대한 설명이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지 않으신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는 선악과에 대해서 아, 이 선악과는 뭐다? 왜 굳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으셨을까? 그것은 바로 선악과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함으로써 인간이 형벌이나 금지 이런 것들 때문에 억지로 그것을 먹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이 너 한 번만 더 하면 엉덩이 열 대 맞을 거야 라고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 협박이 확실히 되지 않습니까? 그런, 그러질 않고 그냥 먹지 말아야 한다라고만 해서 끝나신 그 이유는 형벌과 금지보다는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무엇으로? 순종함으로 따르기를 원하셨기 때문이다 라는 사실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이 길은 억지로가 아니고, 그리고 형벌에 대한 두려움도 아니고 일에 대한 책임도 아니고 바로 순종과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아름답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도 순종과 사랑으로 지셨던 십자가고요. 그리고 제자가 되는 그 길도 바로 이것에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 오늘의 내용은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인간의 반역, 그리고 반역한 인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회복하심을 보여주는 그 이야기가 오늘 내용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책 어, 삼십칠 페이지 우리 첫 번째 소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 시작. 자, 인간의 반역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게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내용인데요. 우리 일 절 말씀만 먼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러분, 이 일 절 이 뱀이 한 질문에 큰 문제가 있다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한 적이 없으십니다. 그런데 이 뱀은 교묘하게 하나님이 하시지 않은 말씀, 하나님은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한 적이 없고 딱 하나의 열매만 먹지 말라고 했는데, 뱀은 마치 하나의 제한이, 하나의 먹을 수 없는 그 열매가 마치 모두를 지칭하는 것처럼 과대하게 그렇게 포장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백 가지를 할 수 있다고 해서 그 중에서 구십구 가지를 하고 한 가지를 못한다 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생각하시겠어요? 아니면 다 못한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런 질문인 거예요. 자, 이것에 대한 어, 아주 효율적인 질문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자, 삼십팔 페이지 첫 번째 질문인데요. 이 질문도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러분 어릴 때 이 말 한 번씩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어디서 한 번씩 해본 적 있으세요? 네, 저 한 번 했다가 뒤질나게 <laughs> 맞았던 네, 기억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아이들은 어, 그 순간 그 한 가지를 해달라고 쪼릅니다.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면 부모는 자식들에게 자식이 요구하는 것을 웬만하면 거의 다 해줍니다. 그죠? 여러분 다 부모가 돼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웬만하면 다 해줍니다. 그런데 해도 해도 너무하다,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것들을 못하게 막습니다. 그럴 때 이제 자식들이 이런 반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한 가지의 거절이 마치 전체의 거절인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엄마는 자식에게 먹여주고 재워주고 울타리가 되어주고 여러 가지를 다 해줬는데 지금 이 아이는 어떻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에게 해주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단이 이 인간에게 한 이 질문이 마치 이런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최소한의 최소한의 것, 인간과 조물주와 피조물을 나눌 수 있는 정말 최소한의 것 그 한 가지, 그 나무 하나의 열매 하나를 따먹는 것을 금하셨는데 그걸 가지고 마치 하나님이 모든 것을 금하셨다라고 속이는 것이 사단의 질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금지된 것 한 가지에 집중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거의 모든 것을 다 공급받고 있는데 한 가지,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것 한 가지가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불평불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삼십팔 페이지 두 번째 질문이 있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보다 하나님이 금지하신 것에 초점을 맞추어 하나님을 바라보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궁무진한 자유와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선택권을 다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금지하신 것, 이것에 우리가 집중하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은 모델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율법주의로 받아들이기 시작해요. 하면 안 되는 것에 계속해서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안식일을 범하는지 범하지 않는지 따라다니면서 쳐다보고 있다가 왜 안식일을 범하느냐라고 계속해서 지적했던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하나님이 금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탄의 공격 방식이 있어요. 자, 창세기 삼 장 사 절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자, 사단은 어떻게 공격하냐면 처음에 아까 일 절에 의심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정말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냐? 라는 의심으로 시작해서 사 절에 보면 뭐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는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죽지 않는다라고 거짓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의심으로 시작해서 부인함으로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사단이 노리는 점입니다. 자, 삼십구 페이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이 질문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당신은 여러분은 죄를 실수와 실패로 바라봐야 한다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반역하는 반역행위로 봐야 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죄는 실수가 아니라 반역입니다. 죄를 실수라고 치부하게 되는 순간 또 지을 수 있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죄를 계속해서 지을 수 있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죄를 인간의 실수로 치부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큰 범죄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이번 과의 제목으로 인간의 반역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제목을 우리 또 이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 인간의 반역은 관계를 깨뜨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깨뜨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창세기 삼 장 십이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 여러분, 이런 남자 어떻습니까? 어, 아담의 입장에서는 사실 거짓말은 없습니다. 그죠? 십이 절 내용만 읽어보면 분명히 하와가 선악과를 줬고 아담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말씀 안에 담겨있는 아담의 태도죠. 아담은 뭐 하고 있는 겁니까? 핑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 잘못이 아니라 바로 하와의 잘못이다 라고 이 잘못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넘기고 있는 겁니다. 이때부터 인간관계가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아마 바가지가 시작되었던 것 같습니다. 인류 최초의 바가지가. 자, 여러분, 죄가 들어오기 전에 인간관계는 모든 것이 용납되던 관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벗고 있었으나 수치스럽지 않고 그리고 감출 것도 없었던 완전한 관계입니다. 그것이 원래 하나님이 태초에 창조하실 때 만들었던 인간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도 동일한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범죄한 이후에 인간이 죄가 들어오면서 어떻게 됩니까? 가리기 시작하고 숨기 시작하고 피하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의 결과이고 이것이 바로 사람과 하나님과 사이에서 관계가 깨어졌다 라고 볼 수 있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리고 숨고 피하는 것은 우리가 타락 이후에 우리에게 들어온 것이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우리는 있는 그대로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대로 교제해도 괜찮은 존재였는데 죄로 인해서 이렇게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사십 페이지 첫 번째 질문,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깨어진 질문은 무엇입니까? 자, 사십 페이지 첫 번째 질문인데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습니다. 바로 수치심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수치심이 들어왔고, 그리고 이 수치심 때문에 숨기 시작했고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어서 사십일 페이지로 넘어가는 질문에도 연결이 되었는데요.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숨은 후 수치심을 덮기 위해 인간이 고안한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성경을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어, 첫 번째는 하나님을 피해서 숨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이 오시는 소리를 듣고 어떻게 했어요? 숨었어요. 두 번째는 어떻게 했습니까? 옷을 만들어서 몸을 가렸습니다. 그러니까 숨고 가리는 것이 바로 인간이 수치심을 덮기 위해 생각한 방법입니다. 불완전한 방법이고 그리고 임시방편일 뿐인 방법인 것이죠. 자, 어, 인간의 타락은 어, 감사하게도 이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인간은 타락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약속을 주시고 그리고 복음을 허락해 주십니다. 유명한 말씀인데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자, 많이 들어보신 말씀이죠. 자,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어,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해 주시는 겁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것이 성경에 나오는 첫 복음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자, 우리 세 번째 사십이 페이지인데요. 자, 세 번째 소제목 같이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인간의 반역은 선한 세상을 파괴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네, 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십칠 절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십팔 절 십구 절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죄가 들어온 이후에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에 또 변화가 생겼습니다. 땅에 변화가 생겼어요. 땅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척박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 죄가 들어오기 이전의 땅은 그냥 스스로 열매를 맺고 스스로 먹을 것을 제공해 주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칠 절 말씀처럼 땅이 저주를 받았고, 그리고 십팔 절 말씀 보시면 범죄 이후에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생기면서 식물을 자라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걷어내고 땅을 개간하고 해야만 먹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은 원래 선하게 창조되었는데 그 선하게 창조되었던 땅이 어떻게 되었다고요? 파괴되기 시작합니다. 네, 그 다음 페이지 좀. 네. 자연적으로 먹을 것을 원래 땅은 내어줬고요. 그런데 땅이 척박해짐으로 인해서 사람이 땅을 개간하고 또 뭐 비료도 주고 일구고 물도 주고 해야 소산을 먹을 수 있게 되는 것으로 바뀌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이것이 범죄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죠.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 인간이 쫓겨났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일 텐데요. 이때부터 이제 우리는 죄악된 세상에서 살게 된 것이죠. 자, 인간이 쫓겨났을 뿐만 아니라 이때부터 어, 질서도 바뀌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십삼 페이지 책에 보면 이제 괄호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원래 하나님이 인간을 다스리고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그 인간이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을 다스리는 것이 창조의 원래 원칙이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인간을 다스리시고 인간이 피조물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권한을 주셨다라고 우리가 이전까지 배웠습니다. 자, 그런데 죄가 들어오면서 이 질서가 바뀌게 되는데요. 자, 피조물이 인간을 다스리게 됩니다. 지금으로 치면 뭐 돈이나 또 명예나 여러 가지 다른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이 인간을 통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이 하나님을 통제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뒤틀린 질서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되었어요. 사람은 피조물에 의해 지배당해서 피조물에 의해서 끌려다니고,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을 다스리려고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시대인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네. 어, 원래 사람이 만들었던 옷은 이제 잎으로 만든 옷이고, 잎으로 만든 옷은 어떻습니까? 곧 시들어서 입을 수 없는 옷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처음으로 가죽옷, 가죽옷을 줬다라는 사실은 생명을 희생해서 옷을 지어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옷을 사람에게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구원을 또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죠. 자, 사십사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십사 페이지 첫 번째 질문. 자, 죄에 대해서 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죄가 여러분, 죄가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뭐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전쟁과 또 질병과 또 환경 파괴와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일 세기에도 이 차 세계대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전쟁으로 인해서 죽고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다 죄의 결과인 것이죠. 자, 그러면 사십사 페이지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스도인들은 사회 여러 영역에 퍼진 죄의 영향과 어떤 방식으로 싸워야 할까요? 자, 답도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구원받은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방식으로 싸워야 합니다. 총칼을 들고 싸우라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네, 구원받은 자녀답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방식으로 싸우는 것이 바로 믿는 우리들이 구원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 네, 거의 끝났습니다. 네. 자, 결론인데요. 어, 제가 한번 결론을 적어봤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인간은 분명히 어, 범죄로 인해서 추방되었습니다. 한때 제가 성경에서 가장 싫어하던 인물 한 사람을 꼽으라면 그 사람이 아담이었습니다. 모든 것의 원흉. 어쩌면 나는 에덴 동산에서 살 수도 있었는데 모든 것의 이 원흉, 예, 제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 아담. 이게 어, 그런 얘기였는데 뭐 자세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우리 인간은 범죄로 추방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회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인간의 범죄와 인간의 타락은 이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런 성경 통해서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인간은 계속해서 범죄하고 계속해서 타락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때마다 계속해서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그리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뭐겠습니까? 주님이 한번 오셨고 이제 마라나타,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세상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리면 인간은 범죄했지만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사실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